이게 그 포토이즘이 그 전국 포토이즘에 다 플레이브가 들어간 거죠?
와. 어, 진짜요?
네? 해외도?
아, 해외에도 있어?
해외도 들어.
아,
와, 진짜?
진짜요?
와.
몇 개 있어요?
갔다 와야 되겠다. 어디로든 뭐.
너무 많아.
몰라요?
포토이즘 진짜 너무 많아.
아, 해외 포토이즘이 있어?
야.
그럼 뭐 미국에도 있어요?
하민이 볼뽀뽀.
미국에도, 그럼 미국에도 일본에도 만약에 포토이즘이 있다면은 저희랑 사진 찍을 수 있는 거죠.
오.
그렇죠.
대박이다. 진짜 대박이다.
좋은데?
대박이다.
좋은데?
네, 혹시 뭐 시간 되시면은 포토이즘에 들려가지고
많이 찍어주세요. 예.
네.
네, 저희랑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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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하민이 볼뽀뽀 해명해달라고 하시는데
이거 뭔 말이야?
볼뽀뽀?
그게 포즈가 이건데 이거
하민이 볼뽀뽀 했어요?
뭐 어떤 거?
볼뽀뽀 아니잖아요.
뭐 어떤 어디서? 네? 스페셜 클립에서?
뭔데?
아니, 포토이즘에서.
포토이즘에서?
포토이즘?
아,
네.
아.
포토이즘?
그냥
뭐야 그게?
여기 뭐 묻었다 이렇게 한 거예요.
아.
네, 거기다 뽀뽀해라가 아니고, 네, 아, 착각하셨구나.
아. 아.
네.
그렇구나.
아이.
<laughs> 앙큼 고양이라는데?
<laughs>
네, 아주 앙큼한 것.
아니, 아닙니다. 유죄 하민이라고 요즘에 또.
오. 섹시하다. 아, 본인 섹시한 거 알고 계세요? <laughs> 잘 알고 계시다고.
<laughs> 아니에요, 몰라요.
아, 확실히 이런 뭔가 이런, 저는 이런 게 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뭔가, 네.
아, 약간 이런.
뭔가 누르면서 이렇게 하는 거가 정말 잘해요, 하민이가.
맞아요. 제가 좋아하는 그런 약간 장르들이 좀 있죠.
네. 아, 이런, 네.
네, 좀 맞아요.
이런 장르인 것 같아요, 뭔가.
좀 이렇게 파워풀한 그런 느낌의 안무를 너무 좋아합니다.
네. 역시 멋있어요.
그 하민이 오빠야라고 하시는데, 네, 어떻게 할까요?
아, 오빠, 하민이 오빠요?
형?
네? 오빠 하시고 싶으세요?
어떻게 저 오빠 해요? 오빠 해?
오빠 하고 싶어요?
뭐 알아서 판단하시고.
<laughs>
<laughs>
아, 나, 말해도 되나?
말해봐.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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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
그 버스 말해도 되나? 아, 아니에요.
지금 뭐지?
아니,
어?
아, 제가 어제 가다가 제 앞자리에, 버스 앞자리에 어떠한 좀 어려 보이는 여학생이
뭐야, 뭐야? 아, 어, 음.
플레이브 방송을 보고
진짜?
있는데, 그래서 순간
진짜로? 와. 어?
이거 오빠야, <laughs> 이거 오빠야 <laughs> 라고 할 뻔했는데, 아, 근데
어허. 마주친 거네, 그러면? 우리 풀둥이들이랑 마주쳤네.
저를, 네, 그렇긴 한데, 네, 그래서 너무 신기했는데, 뭐 여러분들이 저희를 뭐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겠지만, 저나 저희 멤버들은 항상 여러분들 곁에 있으니까요.
와우.
네, 응원 많이 해주세요.
뭐야? 뭐야, 멘트 뭐야?
<laughs> 항상 보고 있습니다.
감동인데?